묻고 따지는 논술 공부 10단계 원고지의 논술문 작성하기. 안녕하세요. 저는 묻따공을 지도하는 김나윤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지막 10단계 원고지의 논술문 작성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0단계를 완성하면 논리적인 사고력이 쑥쑥, 논술이 슬슬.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무엇을 공부하였나요? 그렇죠. 논술문을 고쳐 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원고지에 논술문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글 가와 나를 읽으며 왜 논술문을 원고지에 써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원고지에 쓴 글은 읽기가 편리합니다. 또한 원고지에는 한 장에 쓸 수 있는 글자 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글을 쓴 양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논술문을 쓸 때에는 원고지에 작성합니다. 지난 시간에 고쳐 쓴 논술문을 원고지에 옮겨 써 보겠습니다. 먼저 제목은 원고지의 둘째 줄 중앙에 쓰며 온점, 따옴표, 느낌표 등의 문장부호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제목이 짧은 경우에는 한두 칸씩 띄어서 보기 좋게 적습니다. 소속은 제목 아랫줄의 뒤에서 세 칸을 비우고 쓰며 학년, 반, 이름은 소속 아랫줄의 뒤에서 두 칸을 비우고 씁니다. 논술은 500자 이상 혹은 700자 이상으로 쓰시오와 같이 글자 수에 제한이 있습니다. 제목과 소속, 이름을 쓰는 부분과 띄어쓰기도 글자 수에 포함되므로 이 점에 유의합니다.
이제 글의 첫 문장을 써봅시다. 글의 첫 문장은 학년, 반, 이름의 아래로 한 줄을 비우고 써야 합니다. 문단이 시작되는 부분이므로 반드시 첫 칸을 띄우고 씁니다. 온점이나 반점은 한 칸에 쓰고 다음 칸은 비우지 않습니다. 그러나 물음표나 느낌표를 쓸 때에는 다음 칸을 비워서 써야 합니다. 계속해서 논술문을 적어봅시다. 한 문단이 끝난 경우 뒤에 남은 칸은 비우고 다음 줄에 처음 한 칸을 띄우고 새로운 문단의 내용을 씁니다. 낱말과 낱말 사이는 띄어쓰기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줄의 끝부분에 비울 칸이 없으면 뒤에 V표를 하고 다음 줄 첫 칸부터 씁니다. 문단이 나뉜 것과 혼돈하지 않기 위해 이렇게 씁니다. 제시글에서 해당하는 부분을 찾아보세요. 먹으면 뒤는 원칙적으로 한 칸을 띄어 써야 하지만 문단이 바뀌는 부분이 아니므로 V표를 하고 다음 줄의 첫 칸부터 썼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쓴 논술문을 원고지에 옮겨 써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이 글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논술문에서 자주 쓰는 인용하는 부분을 원고지에 써보겠습니다. 인용하는 부분은 주로 작은 따옴표로 표시합니다. 따옴표를 쓸 때에는 둘째 칸에 따옴표를 쓰고 셋째 칸부터 글을 씁니다. 따옴표 안에 글이 길어서 줄을 바꾸어야 할 때는 첫 칸을 비우고 둘째 칸부터 이어서 쓰면 됩니다. 지금까지 원고지의 논술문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하여 공부하였습니다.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논술문은 읽기에 편리하고 글을 쓴 양을 정확하게 알기 위하여 원고지에 작성합니다. 원고지에 논술문을 작성할 때 제목은 둘째 줄 가운데에 씁니다. 소속은 제목의 아랫줄에 뒤에서 세 칸을 띄우고 씁니다. 학년, 반, 이름은 소속의 아랫줄에 뒤에서 두 칸을 띄우고 씁니다.
글을 시작할 때에는 학년, 반, 이름을 쓴 아랫줄을 비우고 그 아랫줄의 두 번째 칸부터 씁니다. 온점이나 반점은 한 칸에 쓰고 뒷칸을 띄우지 않지만 물음표나 느낌표는 한 칸에 쓰고 뒷칸을 띄었습니다. 한 문단이 끝난 경우 뒤에 남은 칸을 비우고 그 아랫줄의 두 번째 칸부터 다음 문단을 씁니다. 줄의 끝부분에 띄어쓰기 할 칸이 없을 경우 V표를 한 후 아랫줄의 첫 칸부터 글을 씁니다. 따옴표를 쓸 때에는 둘째 칸에 따옴표를 쓰고 셋째 칸부터 글을 쓰며 글이 길어서 줄을 바꿔야 할 때는 두 번째 칸부터 이어서 씁니다. 지금까지 묻따공 논술 10단계 중에서 마지막 10단계 원고지의 논술문 작성하기에 대해 공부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묻따공 10단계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내가 부족한 것은 단계별로 찾아서 다시 공부하면 좋겠죠? 배운 내용을 기억하면서 많은 논술문을 읽고 쓰면 논술 어렵지 않아요. 10단계를 완성하면 논리적인 사고력이 쑥쑥, 논술이 술술. 묻고 따지는 논술 공부 끝!